매력이라면 이런 게 진짜 매력이죠. 그리고 이렇게 여유로워 보이는 매력은요, 여자 얼굴이 어떻고 몸매가 어떻고 이거를 그냥 압살합니다. 이런 태도는 아무 데서나 볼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최소한 남자친구 30명을 사귀어본 여자들만 할 수 있는 태도야. 완전히 머리 위에 있는 거예요. 이런 여자를 어떻게 벗어납니까? 27살 동갑내기 커플입니다. 같은 과에서 만나 5년 정도 친구였다가 연인으로 발전한 케이스인데요. 친구였다가 연인이 돼서 그런지 아직은 모든 게 조심스럽고 어색한데 최근 남자친구가 인스타그램으로 예쁜 여자 연예인들을 팔로우하고 하트 누르는 모습에 기분이 좋지가 않더라고요. 친구들은 여자가 헐벗거나 한 사진도 아닌데 냅두라는데 아무리 친구였어도 아직 초반인데 저러는 게 맞는 건가 싶어서 한마디 하고 싶지만 자존감 낮은 여자처럼 보일까봐 계속 모른 척하고 있는데 신경 쓰이는 건 어쩔 수 없나 봅니다. 이런 상황에서 현명하게 남자친구가 여자 연예인들을 팔로우하지 않게 할 수 있는 <laughs> 방법이 있을까요? 솔직히 남자친구는 크게 신경 안 쓰는 것 같은데 괜히 저만 신경 쓰는 것 같고 집착녀 된 것 같고 이상한 걸로 자존감 낮아지는 게 짜증나고 좋은 혜안이 있다면 알려주세요. 되게 귀여운 사연이네요. 저 중학교 때 첫연애 할 때 그때 만나던 친구가 싸이월드에 SS501 사진 올려놔가지고 되게 노발대발했던 것도 생각나고, 연애 초반이라면은 그 정도 트러블은 그냥 직접적으로 얘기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나 네가 여자 연예인들한테 하트 누르고 이런 거 신경 쓰여. 초반이면 초반 버프가 있기 때문에 그 정도는 귀엽게 갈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썩 좋은 방법은 아니죠. 명분이 좀 부족하거든요. 만약에 그렇게 얘기했는데 남자분께서 나 그냥 생각 없이 한 거다 라고 빠져나가면 여기다 대고는 할 수 있는 말이 그래도 난 그런 거 싫어 밖에 없는데, 이게 귀여워 보이면 귀여워 보일 수 있지만 잘못 들어가면 좀 자존감 낮은 것처럼 보일 수 있긴 하죠. 해서 만약에 저라면은 조금은 이걸 우회해서 갔을 것 같아요. 인스타 속 여자들만큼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냥 이 앙다물고 끝까지 모른 척하고 있을 필요도 없고요. 그렇다고 괜히 쿨한 척 와 나도 이 사람 좋아해 하고 막 그럴 필요도 없습니다. 아닌 척하다 괜히 쌓여서 터질 수가 있어서 이런 케이스는 살짝 위에서 아래를 대하는 듯한 태도로 누르면 돼요. 누른다는 게 막 찍어 누른다는 게 아니라 그냥 이모가 조카를 대하는 태도로 가는 거죠. 예를 들어 남자친구가 내 앞에서 그 여자 연예인들 사진을 본다면 옆에 있는 휴지를 몇 장 뽑아서 자기야 침 닦자, 아니면 그냥 인스타그램 같이 보다가 능청스럽게 이 여자는 누구야? 진짜 예쁘다. 아, 미안하다 자기야, 난 이런 힙이 없다. 이런 느낌으로 살짝 너스레 떨면서 가는 거예요. 뭔가 다 알고 있다는 것 같은 느낌도 주고 머리 위에 있다는 것 같은 느낌도 주면서 그 와중에 자기 객관화도 되는 사람 같고 뭉뚱그려서 그 순간 사회성이 굉장히 높아 보여요. 자존감도 높아 보이고요. 우리는 이런 태도를 여유라고 하잖아요. 남자가 느끼기에도 이렇게 여유롭고 능청스러워 보이는 태도는 뭔가 재밌기도 하고 웃기기도 하면서 적당히 경각심도 느끼고 그런 태도 자체가 인스타그램 속 그녀들보다 더 흥미를 유발할 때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런 페이스로 몇 번만 놀려줘도 이제 지가 알아서 눈치 보고 안 하게 됩니다. 그러나 종종 그 이후로 여자친구 앞에서 더 노골적으로 그 여자들을 보거나 아니면 아예 대놓고 그 여자 얘기를 막 더 하거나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이때는 본인이 사람을 좀 잘못 본 거예요. 남자친구가 좀 귀여운 찐따인 거야. <laughs> 이러니까 질투를 하잖아, 재밌다 하고 하는 그런 상황이 왔다면은 뭐 굳이 화를 낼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 있죠. 이 눈빛의 subtext. 이 눈빛의 subtext를 살짝 아유 이 한심한 새끼야로 <laughs> 바꾸시고 재밌어? 좀 적당히 했으면 좋겠는데 이제 요 정도만 해도 알아듣습니다. <laughs> 뭐 친구들의 말처럼 막 헐벗은 여자들 부계정으로 팔로우하고 다니다 걸리고 그러면 이건 세게 나갈 필요가 있는데 당사자도 크게 생각 안 하는 것 같고 그 여자 연예인이 그냥 대중적으로 인기가 많은 여자 연예인이라면 이걸 막 그렇게까지 진지하게 끌고 들어갈 필요는 없어요. 아, 오랜만에 되게 귀여운 사연이네요. <laughs> 이번 사연은 구독자님 사연이 아니라 커뮤니티에 올라온 사연인데요. 네이트판 지금은 연애 중이라는 곳에 올라온 사연입니다. 너무 잘난 남친의 전 여친이라는 제목이고요. 나 오늘 남친 전 여친 얘기 처음으로 듣게 됐는데 전 여친이 약대생에 집안도 의사 집안이고 얼굴은 누가 봐도 단아하고 예쁜 데다 몸매도 글래머였다더라. 성격도 좋아서 인기도 엄청 많았다고 어쩌다 우연히 남친 친구를 통해서 <laughs> 들었는데, 아, 이 얘기를 당사자가 아니라 남자친구의 친구를 통해서 들었다. 그러니까 남자친구의 친구가 이런 얘기를 내 친구야 여자친구한테 한 거죠. 굉장히 눈치가 없는 사람인데요. 이 친구는 뭐 악의를 가지고 한 말은 아닌 것 같아요. 나름 내 친구 기살려주려고 한 얘기인 것 같은데 내 친구 이 정도예요 이거 보여주고 싶어서 그런 것 같긴 한데, 아, 이거 방법이 너무 잘못됐는데. 아마 높은 확률로 다 같이 술을 마시고 있는 <laughs> 상태였거나 그게 아니라면 평소에 사회생활이 조금 서툰 캐릭터이지 않았을까. 계속 가볼게요. 지금까지 전 여친 언급 1도 없어서 전혀 몰랐어. 와, 근데 생각해보니까 나는 진짜 평범한 사람인데 저럴 수가 있나 싶게 모든 걸 갖춘 여자를 잊을 수 있을까 싶은 생각이 들더라. 내가 자존감이 낮은 편은 맞지만 누가 들어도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는 거 맞겠지? 아우, 괜히 가만히 있다가 몽둥이 맞은 것 같은 <laughs> 느낌이겠는데. 뭐 자존감 여부랑은 상관없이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저는 이게 딱히 신경 쓸 문제는 아니라고 봅니다. 세상에서 제일 열받는 상황이 옛사람 때문에 현 연애에 지장 오는 상황인데 여기서 조금 더 나아가서 그냥 그들은 가만히 있는데 전 연애로 인해 현 연애에 지장이 온다면은 이 상황은 열받는 상황이 아니고 바보 같은 상황이죠. 그냥 내가 자초한 겁니다. 내가 혼자 상상의 나래를 펼쳐서 파국을 <laughs> 만든 거예요. 그리고 이게 뭐 굳이 신경이 쓰인다면 그거는 좋은 쪽으로 쓰여야 맞다고 보거든요. 그렇잖아요. 지금 내 옆에 있는 남자의 전 여친이 약대생의 의사 집안의 수려한 비주얼의 글래머야. 그러나 결국 그들을 다 뿌리치고 현재 기준 최종 선택을 한 사람이 나잖아. 그럼 이게 뭐야? 내가 이긴 겁니다. 내가 제껴버린 거예요. 그러면 뿌듯해야지. 그렇게 완벽해 보이는 여자들도 욕심내는 이런 남자를 결국 내가 잡은 거잖아요. 그럼 뭐 약대생 별거 없네. 뭐 글래머 뭐 별거 없네. 이렇게 넘기는 게 제일 맞는 반응이죠. 뭐 상담할 때도 보면 내 남자친구 주변에 여자가 많다, 연애 경험이 많다 이런 걸로 스트레스를 받는 분들이 종종 계시는데 뭐 그분들은 그냥 여자 많았다고 하면 짜증나잖아요, 신경 쓰이잖아요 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정말 그렇게 인기가 많았던 남자 입장에서 본다면 그런 태도는 솔직히 그냥 자신 없어 보이는 걸로밖에 안 보여요. 아, 얘는 내가 이렇게 자기 앞에 있어도 자꾸 옛날에서 못 벗어나는구나. 경우에 따라서 진짜 연애적 레벨이 높은 남자들 내가 사람을 잘못 봤구나 하고 실망할 때도 있습니다. 좋은 남자 만났으면 그냥 아싸 하고 만나면 되죠. 뭐 그렇게 쓸데없는 생각을 하나. 내 친구 중에 아, 얘는 진짜 여자 잘 꼬신다는 애가 하나 있는데 얘는 웃긴 게 여자랑 썸을 타고 나는 과정에서 이 여자한테 남자가 많은 것 같다, 인기가 많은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면 기분이 좋대요. 잘 골랐다고 생각하는 거죠. 이미 검증됐다. 내 눈에 이렇게 매력적이고 예쁜 사람이면 당연히 남들 눈에도 매력적이고 예쁜 사람이어야 되는 겁니다. 내 안목이 정확한 거죠. 근데 반대로 내 눈에는 너무 괜찮은 사람인데 주변에 사람이 하나도 없어, 인기가 하나도 없어. 그러면 이거 뭔가 지금 뭐 0점 조절이 잘못된 거예요. 뭔가 아직 내가 모르는 깊은 그림자가 숨어 있을 수 있어요. 괜찮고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이 드니까 내가 결정하고 만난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런 사람을 괜찮고 좋게 봐줬던 사람이 나 하나밖에 없다? 이게 기분 좋은 상황은 아닌 거야. 내가 보기에 충분히 사랑받아 마땅한 사람이라면 전 사람들한테도 많이 사랑을 받았어야죠. 저도 예전에 여자친구가 동네 헬스장에서 남자들이 몇 번 번호를 물어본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친구는 운동할 때 막 레깅스 이쁜 거 입고 화장하고 운동하고 그런 사람이 아니란 말이야. 거의 무슨 운동 강도가 태릉 선수촌 운동선수처럼 운동을 해요. 막 땀 뻘뻘 나고. 근데도 남자들이 다가와서 번호를 물어본 거야. 좀 그거 들었을 때 오히려 지금 이게 올라가더라고요. 아니 그렇잖아. 풀 메이크업하고 주말에 번화가 나가도 번호 못 따는 사람들이 수루 빽빽인데 그 조그만 동네 헬스장에서 노 메이크업으로 운동하는데 번호를 물어봐 남자들이. 아, 내가 그런 여자 남자친구다 하는 게 좀. 근데 오히려 이것과는 반대로 내가 남자가 많았다, 내가 여자가 많았다, 나 인기 많았다, 이거를 당사자 입으로 막 자랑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이런 경우라면은 둘 중 하나죠. 현재 여자에게 인정이 부족하거나 본인의 자존감이 부족하거나. 인정이 부족한 경우라면 나 이 정도였어, 그러니까 너 나 지금보다 더 잘해줘, 나한테 더 칭찬해줘. 자존감이 부족한 사람이라면 나 이 정도였어, 그러니까 너 나 무시하면 안 돼, 나 만만하게 보면 안 돼, 이런 느낌으로 얘기할 때가 많죠. 여러분 잘 들으세요. 진짜들은 조용합니다. <laughs> 막 진짜 돈 많은 사람이 어디 가서 돈 자랑하지 않거든요. 그냥 어중간하거나 돈에 대한 결핍이 있는 사람이 더 돈 자랑을 많이 해요. 연애도 마찬가지죠. 저도 그냥 어디 사석 나갔는데 거기서 어떤 분이 아 내가 연애 진짜 많이 해봤다, 나 여자 진짜 많이 사귀어봤다, 이런 얘기하면 뭐 그 앞에서 아 네 하지만 속으로는 그냥 와 이 새끼 오지게 외롭나 보다라는 <laughs> 생각밖에 안 들던데. 해서 지금 내가 만나는 사람이 막 셀프로 자기 자랑 많이 하면 아유 네가 많이 서운했구나, 네가 많이 불안했구나 하고 조금만 치켜 세워주세요. 이게 진짜 바이브지. 단 그 빈도가 너무 지나치게 과하다면 이 경우는 현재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자존감이 낮은 사람일 수 있으니까 가스라이팅 당하기 전에 미리 정 조금만 떼놓고 지켜보세요. 그들도 뭔가 안에 어둠의 그림자가 있을 확률이 높으니까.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많은 도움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여기 있는 사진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아프지 말고 삽시다. 석구리였습니다.